자, 여러분 이제 연말입니다. 자, 루팡이가 나와 있군요. 루팡! 루팡! 야, 루팡! 루팡! 루팡아, 루팡! 야, 너도 새해 마지막 연말 보내려고 나왔냐? <laughs> 야, 맛있는 거 줄게. 연말이니까. 좀만 기다려봐. 아저씨가 추루랑 그냥 레온펫 그거 준다 내가. 특별 서비스. 좀만 기다리고 있어. 맛있는 추루를 주자. 여러분도 거의 반 이제 식구네 식구. 밖에서 그냥 아주 그냥 양편하게 있는 거 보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개꿀 빠고 있군요. 자, 연말이니까 특별 서비스 추루 2개 주겠습니다. 많이 먹어라 이거. 슈퍼 서비스. 추루 추루. 연말 간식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루팡. 그리고 이거 미오모야미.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기호성. 야, 미쳤다. 뚜뚜뚜 또 이거 엄청 비싼 건데 씨. 자, 특별한 날이니까 새해에도 건강하게 잘 지내라는 의미로 루팡한테 이거 좀 많이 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주면 안 되니까. <laughs> 여기 봐봐 이거 이만큼.
진수성찬이네.
진수성찬이지? 여러분 진수성찬입니다. 자, 나가볼까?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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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루. 이오야미와 함께 먹는 추루. 루팡 루팡. 어? 나한테 말 거냐 너? 뭐야? 루팡 이거 먹자. 연말에. 자 루팡. 니 좋아하는 추루 엄청 맛있는 거다. 많이 먹어라. 너 나한테 말 거는 거 처음 봤다? 루팡아? 너 나한테 말도 건다. 방금 뭐야 그거. 앙탈 부리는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루팡아. 올 한 해도 고생했다. 어? 마동이도 떠나보내고 그냥 내년에도 여기서 양편하게 지내라. 응? 루팡하우스에서 그냥 이제 마동하우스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 그래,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저씨가 준 선물이다. 추루만 골라먹지 말고 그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먹는다 먹는다. 야야 <laughs> 잘 먹네. 개꿀이지? 맛있지 루팡? 참외는 그 환장하고 먹던데. 아, 참포들은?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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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먹어 먹어 먹어. 눈치 보지 말고. 야, 인마 참포들한테 아까워서 주지도 못해. 너니까 특별히 많이 준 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너무 맛있지? 레옹펫한테 감사하다고 해라. 레옹펫. 어허이, 방구 끼지 말고 임마. 방구 끼고 있어 왜? 방구 소리도 우렁차네 아주 그냥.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이고, 너 니 바람 닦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루팡아. 저 나한테 다가온다 너. 아저씨 바로 앞에 있다. 야, 너 거기 있으면 나 다. 저와의 거리 지금 현재 한 50cm 됩니다 지금. 다 걷어 임마. 다 걷다고 루팡. <laughs> 또 거리 서야지. 다 먹었지? 치운다 이거 이제? 치운다? 역시 거리 칼같이 두는 루팡이고요. 잘 먹었지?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루팡아. 내년에도 이제 새로운 시작도 이제 건강하게 살자. 나도 쫓아내지 말고 임마. 네가 혼자 여기 독식하고 있잖아 지금. 나중에 양편놈이요. 루팡. 추워 죽겠네 여기. 야, 빨리 추운데 저기 들어가. 지져 지져. 아저씨 들어간다. 날씨 엄청 춥다. 오 추워. 밥 먹어봐. <laughs> 자, 루팡 쇼였습니다 여러분. 루팡 루팡. 와, 진짜 추워 씨. <laughs> 싹 다 치웠어.
좀 쪼개서 주지. 너무 커서 좀 버거워 보인다.
이게 막 악 하면서 막 그거 씹어 먹어 잘. 그래 엄청.
더 먹고 싶어가지고 막. 엄청 맛있나 봐.
진짜 맛있나 보네.
어. 닭고기 엄청 맛있나 봐. 막 바닥 막 훑고 다녀 막 계속 지금.
야, 다음에 또 줄게 루팡. 걱정하지 마. 들어가 쉬어 이제. 맛있긴 한가 보다.
엄청 맛있나 봐. 계속 계속 막 보스레까지 다 주워 먹고 더 없나 막 계속 막 거시기하고 있어.
걱정하들 마라. 다음에 또 주면 되잖아 루팡.
몇 살이냐 이제? 6살 됐냐? 한 6, 7살 됐냐?
루팡이 나가니까 나한테 말 걸었다?
아 그래?
아, 이랬어 방금.
어 그래?
응.
이제 아는 척도 하네?
큰 소리는 아니었는데 그 조그맣게 응 하더라고.
음, 아는 척도 했어, 루팡? 응. 귀여워. 응?
아, <laughs> 귀여워.
에?
아이고.
에? 뭘 이렇게 쳐다봐? 아줌마를?
그게 왜 이렇게 쳐다보냐.
응?
야, 추워 임마. 엄청 춥다 밖에. 안에서 지져. 따뜻하게 지져. 저기 난방도 잘 되고 얼마나 좋냐.
아, 겁나 쳐다보네. 왜 이렇게 쳐다보냐.
네.
절해, 빨리.
감사합니다 하고 절해야지 썩을.
새해니까 빨리 절 한번 해라, 루팡. 아줌마 아저씨한테.
내 절하면 세뱃돈 준다 내가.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로운 한 해도 저희 또 열심히 일을 하면서 컨텐츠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바이바이. 안녕. 복 많이 받아라 루팡. 자, 그럼 최씨는 물러가겠습니다.
귀여워.
안녕.
그래, 참포 말고 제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고양이네.
큰 게.
얘랑 덜덜이밖에 없다.
음?
일로 와, 잠시. 일로 와, 잠시. 여기 있어. 있어. 자. 예, 예. 잠시. 일로 와. 일로 와, 잠시. 편하게 있으라고, 잠시야. 그리고 우리 춤추자. We are the world. We are the world. 가지마, 잠시. 여기 있어. 이렇게 있으라. 잠시. 저러 잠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항문랑 싼 거 아니겠지 설마 참치? 똥꼬가 좀 축축한 것 같다? 쌌구나. 항문랑 싸버렸어? 으, 젠장 어떡하지 이거? 으아, 쌌어 젠장! 성문랑 젠장 내 바지에 싸버렸어. 대참사가 일어나고 말았다. 대참사가 일어나고 말았어. 야, 또 싸버리면 어떡하냐 그런다고. 어? 참치 성문랑 내 바지에 아! 아! 냄새 진짜. 아! 아, 냄새! 중독된 냄새다. 에헤이, 끝, 끝, 끝.